지금도 재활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모든 분들과 보호자분들, 재활운동을 통해 앞으로 있을 온전한 건강을 응원합니다. 레하 방문재활운동센터 대표 김용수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방문재활운동센터를 시작하게 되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일단은 저는 춘천에서 재활센터 운영하고 있고요. 여기 <laughs> 네, 운영하고 있고요. 지금 하루에 한 400건 정도 재활운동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문재활운동센터는 저희가 서울을 기점으로 해서 재활운동이 필요하신 모든 분들에게 찾아가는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고요. 처음에 방문하고 상담하고 평가받고 이런 것들은 비용 없이 무료로 진행됩니다. 첫 방문 한 50분 정도로 진행할 것 같고, 그 외에 저희가 기본적으로 재활운동을 시작을 하게 된다면 1시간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선생님들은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출신 선생님들이 계시고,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바로바로 답변드리고, 재활운동에 대해서 고민이 있을 경우에도 친절하게 상담할 수 있는 임상 경험이 풍부하신 선생님들이 모두 계시고요. 전반적으로 저희 센터는 다른 방문재활센터랑 굳이 따지면 크게 다르진 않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저희는 오프라인 센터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현실적인 재활 운동에 대해서 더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저희 센터에 대한 효과적인 운영 방법, 고객 응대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좀 더 자신 있고요. 그리고 선생님들에 대해서 교육관리, 안전관리, 그 외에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재활운동센터의 운영 방침도 같이 똑같이 적용하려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재활운동을 받을 때 카드 결제가 안 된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저희 같은 경우는 모두 카드 결제 되고요. 또 저희 선생님들 직접 결제를 하는 방식이 아니라 첫 방문을 통해서 재활운동 상담을 받고 재활운동을 진행을 하시게 된다면 본사에서 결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거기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방문재활 운동이다 보니 집에 방문을 하게 되고 이제 1회, 10회, 20회, 30회 등등등 운영을 하게 되는데, 이때 보통 추천드리는 것은 주 2번 정도 추천을 드리고요. 재활운동이 필요한 분들에게 이렇게 필요한 재활운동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더 많은 정보들을 많이 좀 드리려고 하고요. 저는 이제 운영적인 컨셉, 응대, 시스템을 관리할 거고요. 저희 센터는 실력 있는 선생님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실력을 가지고 계신 선생님들과 함께 방문재활운동센터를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외에도 제가 나름대로 활동하는 게 많긴 하지만 그것은 차차 여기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활 운동에 대해서 제가 터치를 하진 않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상을 만들면서, 그리고 이 영상을 시작으로 재활운동을 하시고 그리고 옆에서 지켜보시는 보호자 입장에서 어떤 방법으로 재활운동을 받고 마음가짐은 어떤 게 더 중요한지 좀 그런 부분이 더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경험적인 썰도 풀면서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고 하겠지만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열심히 하겠습니다.